안녕하세요, 데이영입니다. 이제 빵더랜드의 마지막 라인업 공개하겠습니다.
이다. 공, 여, 여, 바로, 빵, 따로, 베이킹, 여름,
여기는 제 영상에 자주 나왔던 곳이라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여름방학입니다. 박물관 모임 내에서 옆방 특집을 진행하거나 베이킹 클래스를 진행할 정도로 여름방학은 박물관과의 인연이 깊은 곳이기도 한데요.
이번, 그것, 야, 인, 쌀, 오일, 리,
이번에도 아주 좋은 기회 잡아왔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여름방학의 인기 메뉴라고도 할 수 있는 인간 사료 쌀브레가 꿀과 원당을 삼분의 일 줄여 리뉴얼된 버전으로 재출시할 예정인데 그걸 이번 빵더랜드에서 처음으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서, 다,
게다가 신메뉴 맛들까지 준비된다고 해요. 요거 요거 안 사고는 못 볼 일이겠죠.
요, 죠,
자, 이렇게 유니드마이 요거트를 제외하고 빵더랜드에 참여하는 여섯 가지의 마켓 라인업을 모두 공개했는데요.
오, 총, 벌, 솔, 이, 빵, 빵, 이월, 열, 지,
벌써부터 설레지 않나요? 솔직히 이건 나였어도 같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지해드립니다. 박물관에서 운영하는 빵더랜드 플리마켓 이십오일 일요일 열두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 연남동에 위치한 유니드마이 요거트에서 진행되고요.
예, 시,
예약이나 대기표 없이 현장 웨이팅 후에 입장 도와드릴 예정이니 오실 때 옷 따뜻하게 입고 와주세요.
오십, 또, 만, 물, 니,
물량을 최대로 준비하긴 했지만 손님이 많을 경우 물량이 빠르게 품절될 수도 있으니 그 점 방문하실 때 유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자세한 공지사항과 플리마켓 당일 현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박물관 인스타그램에서 소식을 확인해주세요.
다, 과, 빵.